안녕하세요. 실시간의 케인 찬늘입니다. 오늘 영상은 뭔가 옛날 감성이 좀 섞인 듯 하네요. 무연곡이 너무 오랜만이라서 그런가? 다시 모버실을 여행했으면 좋겠어요. 그럼 영상 시작할게요. 뭐? 그 선배라면 설마 그 가오준 선배? 아, 이번 또 뭐래? 헐, 뭔 그딴 경우가 다 있냐? 하... 망했다. 아니 갑자기 왜 내 실시간에 들어오냐고. 하필 이 타이밍에. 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해요. 들어오신 줄 몰랐어요. 아, 가오 좀 적당히 잡지. 말투 진짜 짜증난다. 선배님, 죄송하긴 한데 제가 돈이 없어가지고요. 2만 원 못 보내드릴 것 같은데요. 사실 돈은 있지만 저한테 낭비하기 싫다. 네, 불러오시던가요. 전 잘못한 거 없는데요? 아니, 난 빼고 없는데 어떡하지? 아, 맞다, 이찬우. 아, 근데 이게 찐따일 텐데 어떡하냐? 아, 몰라. 일단 이따 생각하자. 이찬우. 돈? 저 사람 이찬우 전 여친 아닌가? 이찬우 엄청 붙잡고 집착했다던데. 아, 몰라. 나도 그냥 이찬우 불러야겠다. 네, 왜요? 그리고 뒷담 아니고 사실을 말한 건데요. 세연 선생님이 찔려서 저러는 거예요. 선배님이. 아, 왜 말을 너무 저는 거. 민호가 여기서 뭐해? 설마 저 사람들이 불러서 온 건 아니지? 저 언니들이 나 괴롭히고 있었는데. 끼어들지 마세요. 민호 오빠 좋아하세요? 저희 둘이 얘기 중인데 왜 자꾸. 아, 나도 모르겠다. 이찬 올가게 그냥 멋대로 굴어야지. 친구들도 하나같이 다 가오잡고 난리 나셨네요. 솔직히 진짜 웃긴 거 아세요? 아니, 야, 이찬우, 저 선배들이 나 괴롭혀. 네 전여친도 있는데 뭐냐? 제가 이찬우 친동생인데요? 전 여친이면서 그것도 몰라. 굳이 말해야 해요? 아, 지금 문제는 그게 아니고 선배가 가오 잡으면서 그렇게 돈 뜯고 애들 괴롭힌 거죠. 당장 사과하세요. 저랑 애들한테.
이찬원 때문에 사과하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뭐 그냥 넘어가야겠다. 아, 네, 채원 선배님 사과 안 하세요? 제대로 하세요. 미안한 건 알겠는데 됐지? 이거 왜 하시는 거예요? 이때도 자존심을 지키고 싶으세요? 빨리 진심을 사과하세요. 네, 그럼 넘어갈게요. 다음부터 절대 그러지 마세요. 이제 나가주세요. <clears throat> 완전 통쾌. 언젠가라도 사이다 날리고 싶었는데 드디어 날렸네. 이찬원 thank you. 근데 이제 너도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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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오케이, 나가 좀. 레알, 이제 악몽 끝이다. 허? 날 골려먹어? 넌 왜 이렇게 날 싫어하냐? 엥? 속마음? 설마 저 가로 안에 있는 저게 속마음인가? 나 속마음 있는 능력이 생긴 건가? 아, 아니야. 잘못 말했어. 그냥. 지한? 설마 쟤 박지한 좋아하나? 헐, 아, 겁나 웃겨. 이게 왜 그냥 박지현이랑 꼬셔볼까? 안 나가는 게 좋을 텐데. 이제 곧 엄청 재밌는 일이 생길 것 같거든. <laughs> 박지현 불러서 진게는 해야지. flirting 좀 하고 꼬셔야겠다. 뭐야, 박지현이 나 좋아하나? 아, 그럼 더 쉬워지지. 아, 우리 셋이서 유경이랑 진게할래? 허, 유경아 잘 봐라. 네가 그동안 나한테 했던 그 짓들 오늘 다 갚아줄게. 지한아, 너부터 질문해. 좋아하는 사람 있어. 그럼 100% 그 다음 질문 누구냐고 하곤 초성 말해달라 하겠지? 그럼 비지희라고 하면 끝. 하하하. 쟤 뭐냐. 김칫국 마시는 거 좋아하긴 뭘 좋아해. 지한이 날 좋아하는데. 지한아, 너 좋아하는 사람 초성 알려주라.
헐, 지안아, 너 좋아해? 어, 너 좋아하는데 우리 사귈래? <laughs> 김유경 꼴 좋다. 그래, 좋아. 아, 유경아, 근데 나 이제 지안이랑 사귀니까 지안이한테 연락하거나 말 걸지 말아주라. 좀 거슬려서. 하, 웃겨. 야, 말 함부로 하지 마. 지안이가 좋아한대잖아. 차단한다, 너. 수고해. 우리 사귀는 축하해줘야지. 무슨 어장타령이야. 응, 그래, 좋아. 그럼 이제 실시간 꺼볼게요. 여러분 모두 찬바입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